참 예수님, 아, 유튜브 채널을 통하여 함께 이 기도에 동참하고 계시는 모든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 함께 주님을 찬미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찬미드립니다. 영광드립니다. 주님께서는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때로는 생각으로, 의지로, 감정으로 주변에서 일어나는 상황 때문에 하느님이 계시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런 상황 안에서도 주님께서는 우리와 항상 함께 계십니다. 어둠의 골짜기를 지나간다 할지라도 주님과 함께하면 두려울 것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 보이지 않는 하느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서 우리가 이 순간 전 세계 곳곳에서 이 유튜브 채널을 바라보시는 모든 형제자매들이 함께 기도하는 이 순간이 큰 축복의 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함께 모여서 기도할 때 서로 알지 못하는 사람들끼리 전 세계 곳곳에서, 유럽에서, 미주 지역에서, 남미에서, 아프리카에서, 아시아 지역에서 우리가 함께 마음을 모아서 기도할 때 기도한다는 그 자체가 축복이고 기도 그 자체가 은총입니다. 특별히 오늘 저는 이 시간에 지난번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좀 더 효과적으로 기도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느님으로부터 응답받을 수 있는 그 기도의 방법의 원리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그 중요한 열쇠 중에 하나는 용서의 은총입니다. 용서는 하느님께 주시는 은총이고 선물입니다. 우리가 누군가의, 누군가를 마음속 깊이, 또 나 자신을, 또 때로는 그분이 하느님일 수가 있습니다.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으로 마음속에 분노와 미움과 억울함과 그리고 마음속 깊이 헤어나지 못하는 그 어둠 속에 있다면은 그 어둠 속에서 헤어나지 못하는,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무리 큰 자비와 사랑과 축복을 부어넣어 주셔도 우리가 그것을 마음껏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순간에는 우리 모두가 함께 마음을 모아서 그 용서의 은총을 받도록 함께 주님께 청해 봅시다.
지난주에 나누었던 성경 구절을 한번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이 성경 속에서는 어떻게 말씀을 하시나, 기도에 대해서, 그리고 용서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성경 구절에 한 두 가지 구절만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마르코 복음입니다. 마르코 복음 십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오 절. 저희들이 지난 시간에도 같이 한번 살펴본 부분입니다. 이른 아침에 그들이 길을 가다가 무화과 나무가 뿌리채 말라있는 것을 보았다. 베드로가 문득 생각이 나서 예수님께 말하였다. 스승님, 보십시오. 스승님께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라버렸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하느님을 믿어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누구든지 이 산들어 들려서 저 바다에 빠져라 하면서 마음속으로 의심하지 않고 자기가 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고 믿으면 그대로 될 것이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기도하며 청하는 것이 무엇이든 그것을 이미 받은 줄로 믿어라. 그러면 너희에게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그리고 이 대목, 다음 대목도 아주 중요한 대목입니다. 오늘 내용의 핵심입니다. 너희가 서서 기도할 때 누군가에게 반감을 품고 있거든 용서하여라. 그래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의 잘못을 용서해 주신다. 너희가 서서 기도할 때 누군가에게 반감을 품고 있거든 용서하여라. 그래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의 잘못을 용서해 주신다. 용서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때로는 너무 힘들고 지치고 오랜 세월이 걸리는 여정일 때가 있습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 특별히 나하고 가장 가까웠던 사람들을 용서하는 것은 더욱 힘듭니다. 놀랍게도 우리가 용서해야 될 가까운 사람들 중에는 부모님도 계시고 형제자매가 있고 아내가 있고 남편이 있고 그리고 아주 가까이 있는 사람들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하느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하느님께서 주시는 은총과 선물이 없으면, 용서의 은혜가 없으면 용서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청하셔야 됩니다. 내 마음속 깊은 곳에 용서하는 마음이 없다면, 마음의 분노가 사그러들지 않고 내 마음속에 억울함이 그대로 남아있다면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하느님 앞에 진심으로 무릎을 꿇고 청하셨는지, 내가 그 용서를 청했는지, 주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청하셨는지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어느 날 제자들이 주님께 물었습니다. 주님, 저희에게 기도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십시오 하고 했을 때 주님께서 주님의 기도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 내용 안에서도 용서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한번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여라. 하늘에 계신 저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히 드러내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도 용서하였듯이 저희 잘못을 용서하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도 용서하셨듯이 저희 잘못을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저희를 악에서 구하소서. 그러시면서 십사 절에 다시 한번 강조를 하십니다. 얼마나 중요하면 십사 절에서 다시 강조하시는지 한번 십사 절, 십사, 십오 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가 다른 사람들의 허물을 용서하면 하늘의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들을 용서하실 것이다. 그러나 너희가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지 않으면 아버지께서도 너희의 허물을 용서하지 않으실 것이다. 용서라는 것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주님께서 친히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시면서 주님의 기도 안에 아주 중요한 기도의 핵심 부분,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십사 절, 십오 절에서는 주님께서 용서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강조하십니다.
용서를 위해서는 기도가 필요합니다. 우리 마음속 깊은 감정 속에 누군가의, 누군가로부터 받은 깊은 상처는 치유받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벗어나기가 쉽지 않습니다. 하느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내 힘으로만 불가능합니다. 그때 내가 하느님을 찾고 하느님을 갈망하고 하느님께 원하고 바라고 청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이 은혜를 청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 은혜를 주님께 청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마음을 모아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현재 여러분이 있는 자리에서, 머무는 곳에서 여러분의 마음을 다해서 이 용서의 은혜, 용서의 선물을 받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 함께 마음을 먹고 우리 함께 기도를 합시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먼저 이 시간에 은혜를 충만하게 받을 수 있도록 성인 성녀들께 도움을 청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수호 성인들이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를 위해서 종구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수호 성인 성녀들을 이 자리에 초대합니다. 모든 수호 성인 성녀들을 초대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한국의 모든 순교 성인 성녀들을 이 자리에 초대합니다. 여러분이 계신 공간, 그리고 이 스튜디오에 모든 성인 성녀들을 초대합니다. 뿐만 아니라 수호천사들과 대천사 미카엘, 대천사 가브리엘, 대천사 라파엘, 모든 천사들을 초대합니다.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그리고 여러분이 머무는 장소와 바로 이곳에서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곳곳에서 이 화면을 통해서 오늘 이 시간뿐 아니라 어떤 순간에도 이 화면과 이 방송을 바라보는 분들이 방송 채널을 바라보는 순간에 성령으로 충만해질 수 있도록, 이 방송을 통해서 충만하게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성모님께 도움을 청하겠습니다. 우리의 영원한 도움이신 성모님께 도움을 청합니다. 이 자리에 어머니 성모 마리아시여, 영원한 도움의 성모 마리아시여, 우리와 함께하여 주소서. 오소서 성령님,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의 정배 마리아의 티 없으신 성심에 힘있는 전구를 들으시어 오소서. 여러분들도 마음속으로 이 기도문을 같이 마음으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소서 성령님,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의 정배, 마리아의 티 없으신 성심에 힘있는 전구를 들으시어 오소서. 오소서 성령님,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의 정배, 마리아의 티 없으신 성심에 힘있는 전구를 들으시어 오소서. 오소서 성령님, 지금 바로 이 자리에 이 유튜브 방송을 바라보는 전 세계 곳곳에 당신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소서. 오소서 성령님, 지금 이곳에 오시어 당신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새롭게 하소서. 그리고 이 방송 채널을 보는 모든 이들의 마음의 문을 활짝 열게 하시고 그 마음에 당신의 영으로 가득 채워주소서. 아빠 아버지 하느님, 전 세계 곳곳에서 함께 기도하고 있는 모든 당신의 자녀들에게 아버지의 현존과 영광을 드러내어 주소서. 특별히 용서의 은총과 축복을 풍요롭게 내려주시어 지금 이 순간 용서하지 못하는 나를 치유시켜 주시고 어루만져 주시고 마음을 활짝 열어 당신의 선물인 용서의 영을 받아들이고 당신 앞에 용서할 수 있는 의지와 감정과 생각을 불러일으켜 주시옵소서. 지금 이 순간 형제자매 여러분들, 지금 이 순간 그 은총을 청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주님께 그 은혜를 달라고 청하십시오. 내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분노와 미움과 억울함으로부터 자유롭게 해주시고 마음속에 깊은 곳에 용서의 은혜를 달라고 청하십시오.
그리고 특정한 사람들이 떠오르면, 내가 용서하지 못했던 특정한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그 사람이 떠오르면 그 사람에 대한 연민의 마음이 생길 수 있게 해달라고 청하십시오. 그리고 용서하고 싶지 않다면, 여러분 마음속 깊은 곳에서 내 분노가 너무 커서 용서하고 싶지 않다면은 내가 용서하고 싶지 않은 그 마음을, 그 감정을 주님께 표현하십시오. 주님, 난 도저히 용서가 안 됩니다. 도와주십시오. 내 힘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주님, 도와주십시오. 저는 당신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도와주십시오, 주님. 제 감정을 당신께 봉헌합니다. 제 의지를 당신께 봉헌합니다. 저의 모든 생각을 당신께 봉헌합니다. 도와주십시오. 아빠 하느님, 아버지 도와주십시오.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십시오. 그 선물을 주십시오. 아빠 아버지 하느님, 감사합니다. 찬미드립니다. 아빠 아버지 하느님, 지금 시청하는 모든 이들에게 용서의 축복을, 그 선물을 풍성히 내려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어두움에서, 용서하지 못하는 그 어두움에서부터 자유롭게 해주시고 깨끗하게 치유시켜 주시옵소서. 형제자매 여러분, 몇 분이 기도 지향을 보내셨습니다. 이분들을 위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 함께 마음을 모아서 기도하겠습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가정성화를 위해서 청하셨습니다. 우리 함께 가정성화를 위해서 청하겠습니다. 가정성화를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용서의 마음입니다. 그 마음과 함께 이 그분들의 기도를 청하겠습니다. 예수님입니다.
전 세계 모든 가정에 사랑과 평화의 은총을 내려주시기를 청하셨습니다. 온 인류가 하느님을 알고 사랑하고 흠숭할 수 있도록 주님, 이 인류를 축복하여 주소서. 우리 함께 이 전 인류가 하느님을 알고 흠숭하고 하느님을 더 사랑할 수 있도록 그 은혜를 함께 청하겠습니다. 여름 바람님이십니다. 믿음의 은사를 청하셨습니다. 믿음으로 가족들이 모두 굳건해질 수 있는 축복을 여름 바람님과 그의 가족에게 부어주시고, 그분이 청하셨던 그 굳건한 믿음을 그 가정에 부어주시고, 지금 이 방송을 보고 있는 모든 분들에게 이 은혜가 필요한 분들은 지금 이 순간 마음을 모아서 기도하십시다. 그 믿음의 은사를 달라고 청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이 기억하는 사람들 중에서 가족들, 친구들, 이 믿음의 은사가 필요한 이들을 기억하면서 그분들에게 그 선물을 주시라고 청하십시오. 주님 또한 잔디님입니다. 잔디님에게는 한 명밖에 없는 대녀가 있습니다. 그 대녀가 아직 짝을 만나지 못했습니다. 짝을 만나서 성가정을 이룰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고, 또한 여러분들 가운데서 여러분의 이웃들, 여러분의 가족들 가운데 짝, 짝이 만나서 결혼이 필요한 이들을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그분들을 향해서 여러분 눈을 감고 그분들을 상상하시면서 그분들 머리 위에 주님께서 축복해 주신 것을 상상하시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찬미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셔서, 지금도 듣고 계시고 함께 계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응답해 줄 줄 믿습니다. 주님, 정말 감사합니다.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요셉, 저희를 위하여 빌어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그리고 여러분들 가운데 특별히 저희가 기도 지향을 갖고 어, 기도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여러분의 사연을 어, 우리 카카오톡이 있을 겁니다. 안내가 갈 겁니다. 그쪽으로 여러분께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실명을 통해서 해주셔도 감사하고 닉네임을 통해서 해주셔도 저희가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올리시면 하나님께서는 다 아십니다. 누가 올린지 다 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마음을 모아서 기도할 때 아마 하나님께서 그 우리의 기도를 정말 기쁘게 받아주실 겁니다. 함께 하시. 이 시간에 많은 사람들이 함께 기도하기 때문에 그것이 도움이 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언제든지 주저하지 마시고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